제가 이렇게 잠깐 십 분 동안 올라와서 여러분들께 퀸즈랜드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어쨌든 제가 이렇게 퀸즈랜드와 함께 하면서 제가 사, 네 번의 지금 콘서트를 했어요. 제가 작년에도 어, 두 번 하고 올해도 두 번 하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아무래도 가수다 보니까 노래를 많이 어, 이야기는 그만하고 노래나 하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도 어김없이 노래를 한 두, 어, 두 곡 정도 준비를 했고요. 어, 여러분들 이 노래 공연 끝나시고 저랑 함께 어, 퀸즈랜드 부스로 가셔서 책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제가 그 나름 또 그 경험이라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다 이렇게 구경하시다가 지치신 분들이 많이 앉아 계시는 곳이라서 어, 호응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곳은 선물이 있어야 호응이 있겠구나 싶어서 어제 역시나 제가 선물을 드렸더니 반응이 확, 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도우미를 좀 <laughs> 데려와서 제가 노래를 하는 동안 옆에 그 저희 퀸즈랜드 관광청 직원분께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좀 나눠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박수도 같이 쳐주시고 어, 함께 이렇게 좀 따라 불러주시고 하시는 분들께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좋아요. 네, 지금 준비 좀 가고 있죠? 네. 어, 제가 세 번- 두 번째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아까는 이제 올해 유명했던 곡을 불렀다면 오늘 지금은 제가 이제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저희 팀의 노래를 한 곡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까 해요. 어, 더히든이라는 그룹이 이제 히든싱어 프로그램에서 조성모 편, 우- 제가 조성모 편 우승자고, 그리고 김범수 편 우승자, 신승훈 편 우승자가 만든 팀이에요. 네, 지금은 오 년 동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네가 내 곁에 있으면 좋겠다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 노래를 여러분들과 어, 함께 불러보고 싶어요. 이 노래가 이제 세 명이서 부르는 건데 제가 지금 혼자잖아요. 여러분들이 조금 그 부담을 덜어주셔야 돼요. 네. 어, 지금 이제 선물 나눠줄 준비를 하고 계신데 여러분들 제가 노래를 한 소절 알려드릴 테니까 함께 한번 따라 불러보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셋, 넷. 네가 내 곁에 있으면 좋겠다. 어려우신가요? 다시 한번 셋, 넷. 네가 내 곁에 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만 셋, 넷. 네가 네, 좋아요. 이제 어, 지금부터 잘 따라 부르시는 분들께 아마 선물로 드릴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곡으로 저희 더히든의 네가 내 곁에 있으면 좋겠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